네, 다음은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장문 문제입니다. Stories populate our lives. 자, 첫 문장부터 조금 고생하신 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populate라는 동사를 따로 외워두지 않으셨을 가능성이 높죠. 어, popul 비슷한 단어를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population, 인구, popularity, 인기 이런 거 많이 보셨을 텐데 populate는 뭐야 하셨을 텐데 네, 인구랑 관련된 단어입니다. popularity 쪽과 관련 있지는 않고요. population 쪽과 관계가 있습니다. 인구, 개체수라고 하는 population, 그게 이제 가장 기본 단어고요. populate는 뭐 이, 그 명사 뜻에서 조금 유추해 볼 수 있듯이 어, 여기 어디에 populate somewhere, 여기에 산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거주한다는 뜻이에요. 자, 스토리는 우리의 삶 속에 거주한다. 스토리는 우리의 삶 속에 거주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팁을 알려드리면 조금 해석이 모호하거나 단어 뜻을 명확하게 알고 있지 못한 경우에 너무 <clears throat> 그거를 생각해내려고 깊이 따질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 키워드가 아니라 얘와 얘예요. 스토리와 life, our lives입니다. 어, 스토리가 우리 인생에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라는 뜻이겠죠, 아마도. 그죠? 그래서 요 그리고 이 populate의 뜻은 여기서 몰라도 뒤에서 다 설명해 줄 겁니다. 어차피 그 두 키워드들 사이의 관계를 표명하는 게 글이기 때문에 글이라는 건 읽다 보면 요 말 정도는 충분히 여기서 알려줄 거기 때문에 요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되고요. 실전에서 모르셨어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쫄지 마세요. 자, if you are not a fan of stories, 당신이 만약에 스토리의 팬이 아니라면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최고의 세상은 어, 스토리 없는 세상이다. 저 them 같은 거 대명사 좀 찾는다고 했죠? 스토리라고 빨리 넣으세요. 스토리 없는 세상이 낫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스토리 없는 세상 속에서는 where 그 속에서는 we can only see the facts in front of us, 우리들 앞에 있는 사실만 보면 되는 그런 세계 말입니다. But 하지만 하지만 to do this, 이런 걸 하는 것은 is to deny, 부정하는 겁니다. How our brains work, 어떻게 우리 뇌가 작동하는지를. How they are designed to work, 어떻게 우리 뇌가 작동하도록 디자인되었는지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앞뒤 맥락상 너무나 옳지요. 자, 스토리는 우리의 인생과 관계가 있는 거고요. 스토리 부정하고 싶겠지만 네가 스토리의 huge fan이 아니라면 어, 부정하고 싶, 싶고 사실의 세상에서만 살고 싶겠지만, 하지만 이렇게 한다는 건 우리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을 부정하는 셈이 됩니다. 라고 하면서 스토리와 우리 삶의 관계를 더 강화시키려 하겠죠. Evolution has given us minds. 진화는 우리의 뇌에다가 우리의 마음에다가 주었습니다. That, that are alert to story. 어떤 마음을 우리에게 주었냐면 아, 우리에게 마음을 주었습니다요. 우리에게 뇌를 주었습니다. 어, 생각을, 마인드가 이제 마음, 뇌, 생각 이런 거죠. 어떤 마음이냐면 that are alert to stories and suggestion. 어, 그 스토리와 제안 사항 같은데 어, 그런 거에 민감한, alert to something, 뭐뭐에 예민하고 뭐뭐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입니다. Be alert to something, 뭐뭐에 촉각을 곤두세운다. 자, 그래서 어, 우리의 뇌는 이런 이야기에 촉각을 곤두세웁니다. 왜 그러냐면 through many hundreds of thousands of years of natural selection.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요거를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수백, 수천 년 뭐 이렇게가 아니에요. 이거는 곱하는 겁니다. Hundreds of thousands of는 그래서 수십만입니다. 수십만, hundreds of thousands of. 수, many까지 넣어서 수십만 년의 자연 선택을 통하여 minds that can attend to story, 이야기의 촉각을 곤두세우는 마인드가, 머리가, 뇌가, 생각이 have been more successful, 훨씬 더 성공적이었어요. 이러는데 at passing on their owners 아, genes, 그들의 주인의 유전자를 전달하는데 훨씬 더 성공적이었단 말입니다. 자, 굉장히 멋있는 말을 했죠. 수십만 년간의 natural selection의 결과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 이야기를 좋아하는 뇌가 자기 유전자를 뒤에 남겼다. 어, 그러니까 어, 그, 그 수십만 년의 검증을 받은 거다. 어떤 검증? 서바이벌에 대한 검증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을 살 때, 우리의 인생을 살 때 스토리가 중요함이 검증이 된 셈이 아닙니까? 여기를 보면, 그죠? 그래서 여기 앞뒤가 A나 B나 다 맞는 거라는 건 여기까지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Think about what happens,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When 이렇게 된다면, when animals face one another in conflict. Animal들이 서로 서로를 만드는데 in conflict, 어, 싸우는 상황에서 이제 서로를 마주한다고 해봅시다. They rarely plunge into, plunge into는 어디 물 같은데 첨벙 빠지는 게 plunge into 하는 거예요. 쭉 떨어지는 거, 다이빙 같은 거 하면서. 자, 그런데 rarely가 엄청 중요하죠? rarely는 반드시 부정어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뭐 이미 제가 이 해설 강의를 시작한 다음에도 이미 여러 번 얘기한 것 같고요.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정말 가장 많이 하는 말 같네요. <laughs> 어떻게 보면 rarely 반드시 부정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They rarely plunge into battle right away. 그들은 곧장, right away, 곧장 싸움으로 뛰어들지는 않는다. No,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They first, 그들은 먼저 try to signal. 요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건 이렇게 싸움에 뛰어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우리 한국어랑 다른 거 아시죠? 그들은 first try to, 처음에는 이러려고 한다. Signal in 모든 in all kinds of ways. On signal in all kinds of ways. 온갖 종류의 방식으로 표현하려고 합니다. 표시하려고 합니다. 시그널을 보내려고 해요. What the outcome of the battle is going to be. What the outcome of the of the battle is going to be. 그래서 요 싸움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시그널을 먼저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맞는 말이죠. 그죠? 싸우지 않고, 곧장 싸우지 않고 시그널을 한다. 너무 맞겠죠? 뭐 의심의 여지가 없네요. They puff up their chest. 그들의 가슴을 한껏 부풀립니다. Puff up 하고요. They roar. Roar 하는 거는 뭐냐면 으르렁거리는 거예요. 맹수가 으르렁거리는 모습을 상상하시면 되고요. Roar. 왠지 단어 자체가 좀 의성어 같게 느껴지죠. 그죠? 네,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온 단어니까 어, 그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들은 어, 으르렁거립니다. And they bare their fangs. 그리고 그들의 이제 이빨을 드러내 보입니다. 송곳니를 다 이렇게 어, 다 나 내 이빨 크지? 여기 물려 나한테 까불다가는 이런 거 보여주는 거죠. 어, animals evolved to attend to stories and signals. 어, animal들은 이야기와 시그널에 어, 촉각을 곤두세우도록, 관심을 두도록, 집중을 하도록 지장, 진화되었습니다. 왜냐하면 these turn out to be, turn out to do something, turn out to do something, 뭐뭐 이미 밝혀지다, 알고 보니 뭐뭐다. 이것이 알고 보니 an effective, efficient way, 효율적인 방식이었어요. To navigate world, 세상을 살아간, 세상을 항해해 나가는, navigate the world, 세상의 길을 찾아 나가는데 효율적인 방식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제가 이 뭐 말뜻을 조금씩 변화시켜서 만약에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이 단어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뜻을 다 보여줌으로써 여러분의 암기를 좀 도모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쑥 들어주세요. If you and I, 만약에 너와 당신과 내가 were a pair of lions on the Serengeti, 세렝게티 초원의 한, 한 쌍의 lion이라면, 우연히 마주친 거예요. And we were trying to decide the strongest lion. 가장 강한 lion이 누군지 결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It would be most sensible. 이러는 게, 자, sensible 요거, 아, 요것도 이제 아직 모르는 학생 있을 수 있습니다. sensitive랑 다른 거예요. sensible. sensitive가 예민한 겁니다, 여러분. sensible은 예민한 게 아니에요. 그럼 뭡니까? 합리적인 거예요. 합당하고 논리적인 거예요. 센스가 감각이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요. 논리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sensible 하다는 건 합당하다, 논리에 적합하다, 적합하다, 적당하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it would be most sensible 이러는 게 뒤에 나올 말, 이러는 게 가장 합당한 일일 것이다. For both of us, 우리들 둘이 to plunge straight into a conflict. 아까 plunge into 아까도 나왔었죠? 확, 확 뛰어드는 게 plunge into입니다. Straight는 뭡니까? 곧장이죠. 자, 곧장 뛰어들어 버리는 겁니다. 만나자마자 싸움에 뛰어드는 게 합당한가요? 지금까지 얘기로 봤을 때 합당한가요? 아니죠. 시그널을 먼저 보내야죠. 스토리를 먼저 보내야죠. 서제스천을 먼저 보내야죠. 그죠? 서제스천도 있었죠, 앞에. 어, 어디였더라? 여기, 어, 어, 어디. 하여튼 있었습니다. <laughs> 네. 어, 네. 그런 걸 먼저 보내는 게 합당하죠. 그러니까 여기 합당하다는 말이 틀립니다. 그래서 합당하지 않고 요거는 어리석은 일이다. 이런 식으로 absurd라든가 조금 뭐 다른 그런 단어들이 어, 아니면 그냥 insensible 해도 돼요. 요거의 부정어인 앞에 in을 넣어서 해도 되고요. 어, 그런 식으로 표현해 주는 게 맞는 말이 되겠죠. 자, it is far better for each of us. 우리들 각자가 이러는 게 더 낫습니다. 우리들 각자가 to make a show of strength. Strength, 강함을 보여주는 쪽이 낫고요. To tell the story of how our victory is inevitable. 우리의 승리가 왜 피할 수 없는지, 우리의 승리가 어떻게 그토록 강력한지, 내가 승리할 게 뻔해 라는 이야기를 어, 전달하는 게 어, 더 낫죠. 내가 송곳니가 더 크잖아. 내가 몸집이 더 크잖아. 내가 이겨. 이렇게 까불지 마. 까불지 않으면 내가 다치게는 안 할게. 뭐 이렇게 하고 스토리를 전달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자, 그래서 여기 이게 far better 하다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랑 이제 대치돼야 되기 때문에 D가 틀린 게 확인 사살이 딱 됩니다. 만일에 one of those stories, 이 이야기들 중 하나가 is much more convincing than the other, 다른 이야기들보다 훨씬 더 어, 설득력이 있다면, convincing, 설득력이 있다면 we might be able to agree on the outcome. 우리는 결과에 대해 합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결론, 어, 동의를 볼 수가 있어요. Without actually having to fight. 실제로 싸우지 않고도요. 실제, 실제로 싸우면 어쨌든 한 사람은 크게 다칠 것이고 이긴 쪽도 살짝 다칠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살짝 다치는 상태에서 나랑 비등비등한 힘을 가진 자가 또 나타나면 나는 부상 입은 상태로 싸워야 되니까 굉장히 불리하죠. 그죠? 일단 싸우지 않는 게 가장 최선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어, 싸우기보다는 바로 싸우기보다는 스토리를 통해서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글의 핵심은 뭘까요? 자, 스토리가 우리의 삶에서 뗄래야 뗄 수 없고 우리의 삶에서 옳음이 이 어, 증명이 됐습니다. 이게 natural selection에 의해서 우리는 스토리를 좋아하는 뇌를 가지고 있게 되는데 스토리를 좋아하는 뇌를 가지고 있는 이유가 여기서 여기까지 설명을 해준 겁니다. 그거를 지금 참 재미나게도요. 이 글도 그걸 설명할 때 스토리를 넣어서 설명을 했네요. 여기 보면 너와 내가 만약에 세렝게티 초원의 사자라고 해보자 라고 하는 요 장면부터도 요 장면부터 보면 알 수 있죠. 요 앞에도 뭐 스토리라고 할 수 있고요. 스토리의 스토리가 이렇게 유용한 것이야 라는 것을 스토리로 잘 전달한 아주 잘 쓴 글이네요. 그죠? 이 글의 제목은 뭐겠습니까? 삼 번이죠. Why are we built to pay attention to story? 왜 우리는 스토리에 집중하도록, 우리는 왜 스토리에 촉각을 곤두세우도록 만들어졌는가? 살아남기 위해서. 그죠? 효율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아, 아 이건 답이 D번이었죠. 네, 이건 아까 정해진 거. 그래서 사십일 번은 삼 번, 사십이 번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아, 네. 여러분 이게 홀수형일 겁니다. 이거 번호는 좀 다를 수 있어요. 이거 잘 보고 하세요. 이거는. 네, 번호는 다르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아, 문, 문, 그, 문제의 이게 순서도 조금 이렇게 뒤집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홀수형, 짝수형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요거는, 어, 그거는 그렇게는 안 하나요? 저기들만 그렇게 하나요? 홀수형, 짝수형 되는 거는? 아, 이 모의고사는, 아, 이건 모의고사죠? 네. 아, 그럼 그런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경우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이제 그 교재가 조금 다르면, 어, 여기 번호는 조금 다르게 매겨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번. 요거, 요거 답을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기 삼 번이다. 그런다고, 어, 삼 번 아닌데요? 그러면 안 돼요. 여기 요걸 보시고, 어, 요 문장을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